여러분, 반갑습니다. 소르예요. 여기는 베트남 쌀국수 전문점인데요. 베트남 동생 현우랑 베트남 쌀국수를 먹으러 갔어요. 당연히 베트남 사람인 현우한테 메뉴 추천을 받았고요. 양지 쌀국수랑 양지 똠양 쌀국수를 시켜서 먹어봤습니다. 정말 맛있었는데요. 한번 먹는 영상으로 가보시죠. 고고싱! 양지요?
이거 제가
이 양지. 오케이. 와, 냄새.
좋다.
이국적인 냄새다. 이쪽. 이거 꺼내서 알려줄게. 숟가락. 그리고 내가 젓가락은 줄게요. 젓가락.
냅킨이 없어.
냅킨도 여기. 냅킨. 그럼 현우가 좀 알려줄 수 있어요? 가서 어떻게 해야 먹을 수 있는지?
조금만 넣어.
레몬부터 넣고.
조금만 넣으면 그냥 짠맛 있어요.
오케이.
그리고 그냥 이렇게 조금만 넣어.
이거?
이거 뜨거운 물이니까 그냥 더 넣고.
미리 넣고?
네, 미리 넣고.
섞으면 돼요?
네,
오케이. 오, 레몬 넣으니까 레몬 향이 또 나네.
더, 네. 좋은 냄새.
그니까. 만약에 좀 처음 먹는 사람이 이 똠양 냄새, 이거 냄새를 좀 잘 힘들어하면 레몬 좀 많이 넣어서 먹으면 되겠다.
네, 네. 어차피 쌀국수 먹을 때는 레몬 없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레몬?
응, 베트남에서.
오케이. 베트남에서?
네, 어디든지 남쪽, 북쪽 쪽에.
무조건 레몬 많이 넣어서 먹어요?
네.
진짜? 비타민C 많아지겠다.
네. <laughs> 맵지 않고 그냥 맵지. 이렇게 넣고.
일단 맛은 적응이 돼가지고 맛있게 먹는데 이건 처음 먹어봐서 어떨지 모르겠지만 나 적응 잘하니까.
네. 오랫동안 이거 안 먹으면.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어때요? 맛있죠? 엄청 맛있어요.
맛있는데?
음, 거의,
이게 처음에 냄새를 맡은 맛이랑 다른데?
달라요.
현우는 어때요?
좀 맛있,
<clears throat> 베트남에서 먹었던 거랑 어때요?
그냥, 이게 진짜 맛이 조금 달라요.
비슷해요? 조금 다르긴 한데 다르지, 어쩔 수 없지.
응. 왜냐면, 네, 어쩔 수 없죠.
왜냐면 그리고 이거는 한국 재료도 재료인데 한국인들에게 파는 게 대부분이니까 이건 베트남 사람들한테 위주로 파는 게 아니고 한국인 사람들의 입맛에 맞게끔 조금 변형시킨 거니까 좀 다를 수밖에 없어.
재료도 좀, 맞아요. 네, 맞아요. 입맛이, 맞아요. 그리고 베트남이 맛있어요.
<laughs> 천천히 천천히 해도 돼.
그냥, 그 베트남에서 쌀국수 먹으면 검은 먹는 것처럼 근데요.
음, 음.
이렇게 달라요.
아, 진짜?
네. 그냥,
껌? 껌?
검 먹는 것처럼.
면이?
네. 예, 면이 검 먹는 것처럼.
아, 진짜?
이렇게 검 먹는 것처럼 안 하고 먹어보면,
나는 처음부터 그거 못 먹을 것 같고 이렇게 조금 먹다가 <laughs> 넘어가야 적응할 거야.
음, 음.
맛있다.
형, 그 뭐지? 화장품 쓰고 마이크 그거, 형,
응? 화장?
형, 방학 여유 시간이 있으면,
응.
왜냐면 너무 맛있어서.
현우, 맛 어때요?
네, 장 맛있어요.
짱 맛있어요?
네.
베트남 음식 자주 못 먹어봤죠?
네, 자주 한국에.
한국에서 학생이니까.
네,
맛있게 드세요.
네.
<laughs> 너무 많이 먹었어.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베트남 쌀국수를 먹어봤는데요. 똠양 양지 쌀국수는요, 칠리 소스를 넣어서 그런지 조금 매웠어요. 속이 계속 쓰렸고요. <laughs> 양지 쌀국수는 반대로 순했어요. 기호에 맞게끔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잊지 말아주세요. 이상으로 소르였습니다. 안녕.